안녕하세요. HitFilm Pro랑 Ignite Pro를 아주 싸게 팔고 있거든요. 주소는 여기입니다. 험블번들 쭉 좀 길거든요. 적어 놓겠습니다. 여기 삼십 달러 밑으로 내리다 보면은 삼십 달러면은 다 주거든요. 힛트필름 프로, 이그나이트 프로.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잠깐만 살펴보겠습니다. Smart REKT, 이것은 에펙에서 사각형 그리는 도구라고 합니다.
Text effect like that.
그리고 컨트롤, layer 속성을 컨트롤로 변환한다고 합니다. 연기, 안개, 그 다음에 Action Pro는 이런 빛 원 같은 걸 그리는데 이건 해봤는데 별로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불꽃 떨어지는 거, 아주 멋있죠. 떨어지는 것들, 이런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엘유티, 그리고 이거는 에펙 모듈, 모듈로 다 만들기 쉽게 한다고 합니다.
Install them. After you're done installing them, you will, and uh, depending on how you
이것도 그렇고요. 이건 타이틀 만들, 이거는 이런 타이틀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삼십 달러, 요거는 일단 나중에 하고요. 요거는 음악을 자동으로 찾아주고 육십 가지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육십 가지가 들어있고 분위기에 맞는 음악을 자동으로 찾아줍니다. 그 다음에 불효과, 폭탄, 총, 각종 효과들, 번개, 레이저 뭐 이런 효과들, 피 효과들 있고요. 이것도 모듈식으로 다 되어 있는 뭐 키트라고 그럽니다. 네, 이런 게 있고요. 에펙에서 사용하는 게 꽤 많죠. 근데 그것보다도 요거 두 개가 아주 엄청 쌉니다. 원래는 삼백사십구 달러거든요. 요거는 백구십구 달러. 근데 블랙 프라이데이 때도 사십 퍼센트밖에 세일 안 했습니다. 지금은 계산해 보니까 거의 한 구, 요거 두 개만 따졌을 때도 삼십 달러면은 한 구십오 퍼센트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왜 이렇게 싼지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정품이 맞거든요. 요 제작사에서 직접 제공하는 정품입니다. 정품. 팔고 있는 거랑 하나도 다르지 않은 정품 똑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 기능을 잠깐 보겠습니다. 이거는 편집 프로그램입니다. 힛트필름 프로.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꽤 될 텐데 이게 사용이 조금 어렵거든요. 근데 브이에프엑스 특화된 프로그램입니다.
자체 내장된 게 이런 거예요. particle도 있고요. 사용하기가 요거 모카, brushes, 모카, 평면 추적도 내장된 것 같습니다. 이게 무료 버전도 있는데 무료 버전은 이런 게 없거든요. 이런 게 다 빠져 있는데 삼차원 글씨도 되고요. 사용이 좀 어렵습니다. 근데 블로그 가면은 간단하게 렌더링 하는 거 있거든요. 그거 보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이그나이트 프로는 이런 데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에펙, 프리미어, 파이널 컷, 모션, 그 다음에 다빈치리졸브, Vegas Pro 이런 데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어떤 게 있냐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. 동작에 관한 거 아주 많죠. 이런 게 많이 있고요. 공상과학 엄청 많죠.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공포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뮤직비디오. 근데 이게 베가스에서는 이렇게 음향 반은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색깔 엄청 많죠. 엘유티도 있고 뭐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keying, 요거는 크로마키, 크로마키에 관련된 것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맨 밑에 보면은 플러그인 호환성이라고 있거든요. 이게 어떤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는 plugin이 어떤 것들인가. Vegas Pro만 해도 엄청 많죠. 몇 개 빠지는데 그래도 거의 다 사용 가능합니다. 이게 삼십 달러면은 다 살 수가 있습니다. 삼십 달러면은 위에부터 일 달러에 있는 것부터 여기 가운데 있는 거, 이거 전체 다 살 수 있습니다. 한번 결제를 해 보겠습니다. 이것을 클릭하거나 요 맨 밑에 있는, 클릭하면 맨 밑으로 가거든요. 쭉 내려옵니다. 여기서 삼십 달러 선택. 아, 이게 한글로 돼 있으면은 삼십 달러가 선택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한글로 돼 있으면은 영어로 다 바꿔주세요. 원문 보기로 해서 영어로 바꾼 다음에 삼십 달러 선택해 주세요. Price에 삼십이라고 나오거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밑에 Pay with card를 눌러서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. 카드 정보를 넣고요. 그러면은 위에 있죠. 소프트웨어 구입이라고. 이걸 클릭해 주세요.
그럼 이렇게 나오거든요. 쭉 나오죠. 통제, 영어로 보겠습니다. 프로그램 이름이 여기 있죠. 힛트필름 프로, 이그나이트 프로. 요 밑에 요거 누르면은 키가 나오거든요. serial key가. 요 밑에 누르면은 설치도 해보겠습니다. 클릭해서 다운받고요. 그래서 실행하면은 next 동의하고 next 선택하고 install 설치. 이그나이트 프로를 설치했습니다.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. 근데 키가 있죠. 맨 위에 걸 눌러주세요. Active. 그 다음에 계정이 없으면 계정을 만들고요. 있으면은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serial key를 넣으라고 나오죠. Serial code. 그러면은 아까 거기에서 아까 이그나이트 프로 여기 있죠. 이걸 클릭해 주세요. 위에 거 클릭해서 serial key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걸 복사해서 컨트롤 C, 컨트롤 V, 그 다음에 Activity 클릭해 주면은 Restart. 베가스를 실행해 보면은 이렇게 쭉 들어와 있습니다. 베가스 실행하면은 이렇게 쭉 들어와 있죠. 여기 Media Generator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이그나이트라고 붙어 있는 건 다 들어온 겁니다. 그 다음에 비디오 에프엑스 쭉 들어보면은 여기부터 엄청 많죠. 여기 엄청 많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하나 해보겠습니다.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씬의 스타일, 위아래를 검게 해주는 거네요. 정상적으로 잘 나오죠. 리셋해서 여러 가지가 있고요. 색깔도 같이 바꿔주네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삼십 달러면은 이걸 다 살 수 있는 거니까, 홈페이지에서 팔고 있는 정품이랑 똑같은 걸로 살 수 있는 거니까 웬만하면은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